이제 피고하자.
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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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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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, 너 맞았어.
얘 눈물 나냐, 안 나냐? 눈물 나, 안 나?
아니, 야, 씨, 야, 너, 너 맞았어.
모르겠어요. 눈물 좀 난다. 눈물 나요.
얘 눈, 눈 맞았어, 눈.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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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아니, 눈물, 눈물 나, 눈물 나잖아, 눈물, 눈물 나.
아저씨 눈 맞았어요.
걔 찬, 찬의 이름 뭐야?
진짜 세게 탔는데 여기 눈 맞았어.
나 찬의 이름 뭐냐고.
네?
내 얼굴 맞춘 애 이름 뭐냐고.
몰라요.
어?
나 누군지 모르요.
야, 민정아. 내 얼굴 맞춘 애 이름 누구니?
네?
아니, 내 얼굴 맞춘 애 이름 뭐야? 걔 아까.
어? 응? 그 박태우요.
박태우야?
네.
슬리퍼 신고 차네. 여기서 차네.
여기 잠시만요.
여기 남자도 세 명 있었잖아. 네가 아까 뭐 빵빵이라고 막 그랬잖아.
이, 이래, 이래, 이래 알았어?
네.
걔, 어, 이름 뭐냐고.
빵댕이 오빠요? 몰라요.
빵댕이 오빠?
네, 빵댕이에요.
저는
빵댕이.
이거 얼굴 여기 딱 맞았잖아.
별명이 별명이에요.
눈물 나지?
네. 왜요?
아, 아, 아니, 아니,
치료비 물어달라 그래.
어, 빵 때문에 오빠가 그 하다가 맞았어요?
야, 아니, 아니, 그, 아, 아니, 아니,
그 연두색 바지에
백, 백만 원.
연두색 바지야 검은색 어디야?
백만 원.
아니, 아니, 그, 그, 근데 신고해, 신고해.
네가 아까 빵댕이 뭐 그랬잖아. 걔.
빵댕이 오빠.
빵댕이 오빠?
네. 오빠 여기로 그, 그 형을
백, 눈물, 눈물 난다고 백만 원 달라 그래.
백만 원이요?
어, 눈물, 이거 얼굴 맞췄잖아, 이게.
지금 여기 쳤어요?
어, 발로 차가지고.
헐. 가지고 어떻게 됐어요?
여기 딱 맞잖아.
잠깐만 봐봐요.
눈물 나지?
네.
아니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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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너, 너 허리 맞추고, 너 허리 맞추고, 아,
살짝 괜찮으세요?
이백만 원 달라 그래, 이백만 원.
아, 눈, 눈, 눈 맞았어.
왜요?
그래갖고 너한테 백만 원 줄게.
너, 너 허리, 너 허리, 야, 씨, 눈 봐, 눈 맞았어.
예?
아, 백만 원? 아, 좋겠다.
아, 좋겠다.
백만 원 받아, 니네 만 원씩 줄까?
네.
네.
가서 달라 그래, 받아.
아니, 저, 백,
근데 지금 그 오빠 갔어요.
네. 우리
어디로 갔어?
여행을 떠나도 찾아보자. 몰라요.
어디로 갔어, 어디?
아, 나 비듬 있어. 응? 비듬 있어, 비듬 있냐.
아, 아, 눈물 또 안, 또 안, 안, 안 나는데?
눈물 나, 안 나? 눈물이 마, 마를라 그래?
예, 눈물 나, 나, 나요. 아니, 아저씨, 아저씨, 아니, 그 경찰 신고해요.
아, 나. 경찰 신고해요, 그럼.
경찰에 신고해야 될 것 같아요.
아이,
응. 그거 이러다가 너 시력 잃을 수도 있어, 그치?
지, 발 피부했나, 지금?
응?
발 피부.
잠깐만요.
네.